겁니다. 오늘 분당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방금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것저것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올리는데요. 실시간으로 일단은 항상 하던 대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이제 컨설팅을 받으신 우리 고객님께서 진행을 하고 계신 현장입니다. 직접 이제 셀프 인테리어 개념으로 이제 들어가셨다라기보다는 처음에 이제 저한테 현장을 좀 책임지고 좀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금액을 좀 조율을 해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와가지고 지금 이제 현장을 체크를 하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소위 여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디테일 공사가 적용된 현장입니다. 그래서 내부에 목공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고 있고요. 천장도 기존에 이제 어설픈 엠버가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다 제거하고, 천장 공사 다시 하고 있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제목대로 안녕하세요. 제목대로 제가 인테리어 가장 싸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낚는 제목으로 그냥 뭐 이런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일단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시면 돼요. 네. 여러 가지 이제 뭐 드릴 말씀은 있지만 첫 번째 샤시부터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리를 이제 나중에 할 텐데, 샤시가 여러분 그 LG 샤시가 있고 가장 우리 많이 쓰는 KCC 샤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모르시는 내용들이 있어요. 공업사 개념이 있고 본사 직시공 개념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인테리어 가장 싸게 하는 법, 이거는 그냥 금액적으로 싸게 하는 법뿐만이 아니라 근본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이에요. 샤시가 본사 샤시가 확실히 금액이 좀 나갑니다. 네, 일반 공업사보다요. 근데 묘하게 일반 공업사에서 이제 뭐 전단지를 붙이거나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투명하게 사실은 하셔야 돼요. 프로파일을 본사에서 공급받는 건 맞아요. 하지만 본사에서 AS를 개런티하지 않는다. 네, 보통 10년 뭐 이렇게 들어가죠. 뭐 13년, 14년, 뭐 KCC 같은 경우에는. 근데 본사랑 상관이 없어요. 공업사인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유리도 공업사 자체에서 이제 어떤 루트가 있겠죠. 거기에서 이제 맞춰가지고 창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KCC에서 프로파일, 그러니까 왁구 그걸 받아왔다, LG에서 받아왔다고 해서 그거를 AS 보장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제품은 공업사에서 AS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간과하시고 모르시고 그냥 아, 나 KCC에서 했어 이렇게 그냥 들어가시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그 공업사가 잘 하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이제 뭐 10년 동안 사업을 영위한다, 거기에 대한 보장만 있으면은 크게 상관이 없을 텐데, 예, 그냥 액면 10년 해준대요. 근데 실제로 본사에 등록이 안 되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를 이야기를 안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좀 투명하게 들어가야 되고, 그렇게 본다면은 실질적으로 그 금액이 조금 더 다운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에요, 사실은요. 그리고 이제 어쨌든 본사에서 직접 하는 게 현재로서는 가성비에 있어서는 더 좋을 수가 있다라는 전 입장이고요. 만약에 뭐 공업사에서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나쁜 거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상향 평준화가 됐고, 그리고 뭐 퀄리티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이게 본사에서 내가 공식적으로 그 공업사를 거치지 않고 본사에서 뭐 대표번호를 전화해가지고 내가 AS 신청합니다 했을 때 고객님 저희 쪽에 등록이 안 되어 계신데요, 이런 소리는 듣지 말아야 되는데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다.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KCC 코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다른 뭐 공업사라든지 비교해서도 금액적으로 그리고 퀄리티도 그렇고 본사에서 이제 정식으로 AS 등록돼가지고 이제 할 수 있도록 해서 지금은 금액을 맞춰드리고 있고요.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샤시 같은 경우는 워낙 금액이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인테리어 업체 쪽에서는 샤시는 제외하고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샤시 업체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네, 여기가 공업사인지, 이거 본사에서 운영하는 건지, AS를 내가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건지, 예, 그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사양에 따라서 뭐 슈퍼 세이브 뭐 3, 5 그것도 지금 바뀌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명칭도 다 다르기 때문에 넘버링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컨설팅을 받으시면은 체크를 해가지고 최저가로 하실 수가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샤시가 뭐 일단은 대략적으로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었다면은 철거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죠. 예. 그러니까 내가 마감을 어떻게 할지 알고 미리 들어가면서 철거를 요청하는 거랑 그렇지 않고 그냥 간편하게 철거를 하는 거, 그거랑은 또 이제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옆에 전문가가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나중에 이거 했었어야 되는 건데 나중에 추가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환경개선공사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잘 하시는 철거 업체에다가 요청을 하셔도 상관없지만 디테일이 좀 들어간다 그랬을 때는 컨설팅을 끼고 하시는 게 나중에 두 번, 세 번 추가적인 일을 발생시키지 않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목공팀, 그리고 이제 철거팀, 전기팀, 그리고 타일팀 모두 이제 미대오빠 팀으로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계신데 실질적으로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뭐 아침에 일찍 나와서 뭐 열심히 하시는 건 뭐 그건 기본적인 것들인데 내가 일을 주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같이 합을 맞춰오고 디테일이 좋으신 분들이랑 하는 거랑 내가 셀프 인테리어를 한다거나 혼자 진행을 해가지고 다음에는 다시 보지 않을 사람으로서 일을 시키거나 요청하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원래는 4시 반이면 슬슬 정리하고 이제 가실 준비들 하시잖아요. 근데 방금 끝났어요. 지금 시간이 거의 6시 좀 넘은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다음 날도 어떤 컨디션 조절 때문이라도 너무 늦게 일을 한다거나 강요를 해서는 안 되겠지만 이렇게 합을 오랫동안 맞춰온 팀 같은 경우에는 좀 부탁을 하면서 좀 현장에서 좀 더 유두리 있게 더 이렇게 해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같은 금액이어도 일의 밀도가 훨씬 높다라는 거죠. 일단 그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지급을 하시는 방식으로 저는 현재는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재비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업체를 선정하신다거나 직거래를 통해 가지고 바로 금액 지불하시고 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현재로서는 좀 평당 얼마 이렇게 책정을 해가지고 제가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한 4회 정도 컨설팅을 통해서 지금 현장 기본적으로 3D 잡아드리고 그리고 목공팀 디테일 미팅 좀 하고요. 그리고 철거하는 날 제가 가서 한번 봐드리고, 그리고 첫 번째는 현장 진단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컨설팅으로 들어가는 게 인테리어를 가장 저렴하게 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는 이 방식이 이제 많이 사람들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종종 이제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뭐 예전에는 이런 디테일을 구사하는 팀도 없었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찾기에는요. 근데 지금은 뭐 디테일 뭐 목공이라든지 뭐 타일이라든지 뭐 다양한 뭐 전기 쪽도 그렇고요. 디테일이 좀 좋은 팀들이 많이 이제 올라왔어요. 근데 그 팀들을 어떻게 잘 운영을 하느냐, 예, 어떻게 잘 그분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느냐, 이거는 그냥 셀프로 좀 준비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한계가 확실히 있고요. 그래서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시면은 그분들의 능력을 네, 한 뭐 120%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네, 그런 기회를 갖게 되시는 거니까 많은 분들이 좀 연락을 주시고, 네, 인테리어를 하시면 어떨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물론 이제 턴키로 들어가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시간과 돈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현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책임 소지를 이제 턴키 업체가 이제 하게 되는 건데, 지금 팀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분위기도 그렇고 더 이상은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컨설팅만으로도 괜찮은 시대가 됐다. 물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턴키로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예, 시간이 좀 허락이 된다면 컨설팅을 받으시면서 작업을 좀 하셔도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좋다라고 봅니다. 일단 이 현장에 대해서 잠깐 좀 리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41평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현관이 좀 좁았던 관계로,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좀 넓은 수납 공간을 좀 원하셔가지고 여기를 기존에 있던 조적벽을 좀 털어내고 여기다 이제 가벽을 세워서 깊게 좀 수납하실 수 있도록 좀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요 아래 하부 같은 경우도 요만큼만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단을 넓혀가지고 디테일 때문에 지금 요거는 제가 좀 넓혀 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고, 그리고 이쪽 이제 히든 도어로 지금 들어가고요. 그리고 600, 1200으로 지금 세팅 이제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이쪽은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 여기에다가 워시타워 세팅을 하기 위해서 설비를 넣고 단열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쪽이 지금 벽이 지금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잣대 이용해가지고 들어가고요. 무조건 상 댈 필요는 없고요. 그냥 필요에 따라서 자꾸 공간이 이렇게 커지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컨설팅 해드릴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네, 첫 번째 방은 이렇게 폐기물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천장은 전체적으로 낮췄어요. 지금 에어컨이 일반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단내림을 좀 하게 되는데, 여기는 독특하게 천장형 에어컨 넣으면서도 단내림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개념이냐면 원래 이쪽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좀 시야가 좀 가려지고 낮아진다고요. 네. 그래서 고객님의 허락이 물론 있었고, 그리고 어떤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100%라고 보기엔 약간은 어렵지만 그래도 얻는 게 있으면 포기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고객님이랑 협의를 좀 본 상태고 컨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에어컨을 작은 걸 좀 하나 넣고요. 이쪽에다가 에어컨 좀 큰 거를 세팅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이쪽에서 이렇게 싹, 물론 여기서 이제 뭐 냄새가 나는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할 때는 이 냄새가 이제 이쪽으로 갈 수 있는 염려가 있잖아요. 예. 그렇게 될 때는 중간에 있는 에어컨을 최대한 이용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시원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환기를 이용을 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던 후드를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이쪽이 이제 아일랜드 들어옵니다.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설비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입배수 다 집어넣은 상황이고요. 화장실 쪽을 이용했습니다. 가능하면은 난방 쪽을 건들지 않고 들어가는 게 리스크가 좀 적기 때문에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 반대편 쪽에 워시타워 설치하면서 네, 이렇게 배수관을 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공간 보이시죠? 네, 여기는 이제 상을 대가지고 이제 다시 만들 거고, 그리고 여기다 이제 단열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지금 냉장고 자리인데, 예, 최대한 냉장고 자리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 예, 기존에 있던 창을 과감하게 오히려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통발을 좀 집어 넣어가지고 계산을 좀 해가지고 넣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KCC passive 창호인데 유로 미니 9 대응해가지고 이제 나온 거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그 surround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여기 엣지 부분 굉장히 얇게 지금 잘 나왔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뭐 위에까지 쭉 뻗어 있는 이제 창이었는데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제 여는 거죠. 투피스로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좀 크게 구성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는 더블로 쓸 겁니다. 싱크 볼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기는 이제 상황을 봐서 독립형 3개로 들어갈지, 아니면 뭐 양기형으로 들어가고 독립형 하나 들어가고 뭐 그렇게 할지, 아니면 여기에다가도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특이한 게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자녀방. 그래서 에어컨을 지금 여기 하나, 배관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렇게 쭉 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예, 참 보이시죠? 네. 물론 여기를 한꺼번에 가로바 안 들어가게 할 수도 있었는데, 왜냐면 이제 커튼박스가 부딪히기 때문에 요거는 협의를 좀 본 상태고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지금 이쪽이 아파트 숲이라, 예, 좀 시야가 조금 아쉬워서 여기는 이쪽으로, 예, 주벤트를 오른쪽으로 밀어버리고 이쪽에서 좀 바깥을 좀 보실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창을 조금 키웠어요. 예, 조금 키웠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화장실, 예, 여기는 설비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세면대 타보를 넣을 거고요. 여기는 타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쭉 난 거는 상부장으로 다 가려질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내부가 세팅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뭐 스케줄상 목공이랑 타일이랑 이제 좀 겹쳤는데, 단점이 분명히 효율적 면에서는 떨어질 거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팀이 합이 맞으면, 예, 효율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타일이랑 요즘에는 그러니까 몰딩을 없애면서 타일이랑 목공이랑 그대로 재료 분리 없이 붙는 디테일이 엄청 많아졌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팀끼리 이제 팀장님들끼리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부분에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요런 내부에서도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춘다라든지 이런 거 있어서, 네, 이런 거 있어서 목공팀이랑 긴밀하게 협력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특히 이제 공정이 불가피하게 겹친다거나 아니면 밀린다거나 당겨진다거나 분명히 그런 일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스스로 하셨을 때는 뒤가 다 밀리고 일정 조율이 안 돼가지고 낭패를 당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야말로 컨설팅을 받으시고, 예, 문제없이 현장을 진행하실 수 있는, 네, 그런 베네핏을 좀 갖고 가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풀 리뷰를 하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정도 이제 디테일이 들어간 현장에서 이런 버튼 같은 경우, 예, 못난이 3대장 뭐 이제 이렇게 얘기 나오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옮겨줘야 된다고 봐요. 그건 기본적으로. 예, 몰아놓는 거는 썩 좋지 않고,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도 외부에서 이제 내부로 들어왔을 때 버튼이 저기 융 들어갔거든요. 저쪽 하나만 보이게 하고 양쪽으로 더블로 일부러 넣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전자기기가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지 않다. 뭐 저쪽에 지금 인터폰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사용하신다고 일단은 타협을 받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쪽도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이긴 한데, 그거는 뭐 제가 너무 무리하게 푸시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인터폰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인터폰만 하나 들어가고 여기에 스위치 들어가고, 그럼 온도 조절기는 여기에 넣습니다. 이쪽에다가. 예. 그래서 여기 벽을 자꾸 빼면 안 되거든요. 뭐 는답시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여기는 지금 2P 한 번 더 쳐야 되니까 이쪽으로 빼가지고, 원래 여기까지가 그냥 그대로 저기 옹벽이에요. 근데 온도 조절기는 얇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파가지고 지금 들어간 거고요. 물론 안에 CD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그네틱 조명, 그리고 레일 조명. 마그네틱 레일 조명은 뭐 두말 할 거 없어요. 이거는 뭐 제가 가장 우리나라에서 현존, 안정적이고 문제 없고 사후 관리도 편하고 가성비도 뛰어난 UNI 테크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마그네틱 조명 지금 이렇게 기역자로 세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가내무 중문 들어오면서 입구에서부터 복도, 짧은 복도, 좁고 짧은 복도를 지나쳐 가지고 이렇게 이어질 수 있게끔 개방감을 좀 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거울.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간의 확장에 있어서 조금 더 약간의 좀 그 거울을 좀 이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좁은 공간에는 하나 정도 이렇게 거울 집어넣어 가지고 조금 더 개방감 있게 그렇게 지금 세팅을 해놨고, 그리고 여기에는 폴딩 도어를 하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폴딩 도어를 아마 최대한 베젤이 없는 폴딩 도어가 선택이 되지 않을까. 고객님께서 이제 선택하시면 제가 옆에서 좀 정보도 좀 드리고 좀 거들어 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죠. 보통 이제 샤시를 세팅을 하실 때 여기가 이제 터닝 도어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기본이고, 그런데 상황에 맞게 여기 지금 가스킷 방식 영림 거거든요. 요걸 이용하시면은 겨울에도 그렇게 춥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여기가 사실은 확장이 아니기 때문에 과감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요, 가스킷 방식의 도어를 이제 선택을 한 거고, 그럼 여기 이제 겨울에는 이렇게 폴딩 도어로 닫아 놓으시고 들어가시면 충분하다고 생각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컨설팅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어떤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러면 이제 거실이 보통 거실 에어컨 설치를 해서 단내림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럼 보통 저기가 단이 내려지잖아요. 그럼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예. 그래서 과감하게 어떻게 했냐면은 설비를 이쪽으로 안 넘겼습니다. 어디로 넘겼냐? 이쪽으로 넘겨버렸어요, 설비를. 예. 이쪽으로. 그래서 이쪽으로 설비가 넘어가고 여기에는 커튼박스 들어가고, 물론 이제 여기도 이제 단이 떨어지는 지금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 중간에 뻥 떨어지는, 그래서 공간을 좁게 만드는 어떤 가로지르는 그런 큰 덩어리가 천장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그거를 지금 최대한 제한을 했죠. 예. 그래서 라인 조명도 그렇고 마그네틱 조명도 그렇고 최대한 저쪽까지 쭉쭉 뻗쳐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라인 조명을 이쪽 끝에서부터 저희 끝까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단내림을 좀 했습니다. 단내림을 한 이유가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라인 조명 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에어컨 이제 여기에 설치를 하게 되면서 단내림을 오히려 이쪽으로 좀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쪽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좀 모아진 느낌이라고 한다면 저기는 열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판단에 의해서 이제 고객님이랑 같이 협의를 이제 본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단내림을 하면서 후드 자바라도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좀 편하게, 여기가 천장이 없어요, 거의. 예, 보시면은 천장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내가 후드를 쓸 거야 라고 했을 때는 뭐 크게 상관없는데, 이 옮기겠다라고 했을 때는 단내림이 그것 때문에도 불가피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단 내릴 거 에어컨까지 같이 설비를 좀 하면서 그렇게 좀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라인 조명 들어가고, 여긴 제가 1.5인치 조명 좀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린더 그렇게 좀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는 뭐 여기까지 확장을 한 다음에 600으로 한 판 들어갈 거고요. 요 정도? 그래서 이 공사가 싼 공사 세팅은 아니죠. 어쨌든 목공이 들어갈 대로 다 들어갔으니까요. 대신에 컨설팅을 받으시게 된다면은 확실한 팀, 네. 그리고 최적화, 그걸 노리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디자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도면에다 표시는 하긴 하지만 공간 보면서 제가 직접 설정을 하거든요. 예, 직접 서가지고 일일이 설정을 하기 때문에 아마 찍어내는 듯한 느낌보다는 조금 다른 느낌이 컨설팅을 받으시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 이제 이런 거는 실링팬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하셔가지고 보강도 더블로 했습니다. 예, 더블로 들어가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고민을 많이 했고, 뭐 디테일 부분에 있어서는 또 믿고 맡겨주신 덕분에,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더 신경을 좀 써서 진행 좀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알판 쭉 들어간 다음에 이쪽은 이제 인조대리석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디테일을 알고 하느냐 모르고 하느냐 이제 차이인데, 투피는 이제 덮고서 여기다가 이제 박치 시켜가지고 어떤 그런 것들, 요런 것들을 다 컨설팅 받으면 하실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이 디테일로 공사를 했을 때 턴키를 맡기는 것이 저렴하냐, 아니면 컨설팅 받는 것이 더 저렴하냐? 저는 컨설팅 받는 게 훨씬 더 저렴하다고 봅니다. 최소 1000에서 2000, 3000까지 저렴하게 들어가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대오빠한테 컨설팅을 받아보시고, 예. 또 이제 이 현장이 마감이 되고 이제 다음 현장도 이제 준비되고 있으니까 다양한 디테일, 다양한 어떤 금액대별 현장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늦은 시간이니까 오늘 여기서 쉬고 다음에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